지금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쑥대밭이 됐어요.
네, 남재성입니다.
네가 생각하는 청담 스타일이 이거야?
처음 본 남자 10초 안에 90.
국민 변태.
국변.
뽀뽀하고 싶어?
여러분 좀 어린 척 하는 거예요?
뭐 먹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여기는 게스트에 대한 예우나 이런 건 전혀 없어요. 다시 갈게요. 다시 갈게요. NG잖아요.
여러분도 투표해 주세요. 화신은 여러분들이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지금 설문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마음을 지배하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세대 간의 속마음을 속 시원하게 들어보는 화신. 문제 돌려주세요.
잘했다. 큰일이었다. 잘했어, 잘했어.
어머! 정말? 진짜 섬세하구나. 그래, 알았어. 고마워, 지집애. 내가 잘 되면 크게 한턱 쏠게. 어?
혹시 김희선 씨?
예, 맞아요.
예, 제가 다름 아닌 신동엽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아니, 근데 말씀으로 들었던 것보다 훨씬 미인이세요.
아, 어머, 그래요?
와, 아니 네일이 정말 예쁘네요.
아, 예.
아니, 그 네일은 그 광택이 한 달 이상 지워지지 않는 젤 네일에 그리고 큐티클도 깨끗이 제거를 하셨는데.
아, 예. 그래요. 아, 고맙습니다. 아, 섬세하시네요. 이런 것까지.
아니, 근데 무엇보다 오늘 화장이 정말 잘 됐어요. 그 피부는 21호 베이지 맞죠? <laughs> 그리고 입술은 오렌지 컬러 틴트. 어우, 좋아요.
아, 예, 맞아요. 아, 예, 진짜 섬세하시네요.
어? 아니, 잠깐 전화가. 예.
예, 예.
갑니다.
여보세요? 지금은 통화가 좀 힘든데. <laughs> 아니, 그냥 뭐 소개팅 중이야. 그래. 아, 죄송합니다.
아, 예, 뭐 괜찮아요.
예.
근데 이 휴대폰에 인형이 좀 특이하시네요.
아, <laughs> 정말 예쁘죠? 이 녀석과 늘 함께 한다라는 게 그렇게 기쁠 수가 없어요.
아, 예. <laughs>
저 근데 초면에 죄송하지만 그 제 친구 좀 잠깐 부르면 안 될까요?
예? 친구라뇨. 그래도 우리 소개팅에 왜?
아니, 제가 진짜 마음에 드는 사람 만나게 되면 꼭 자기도 보여달라고 그랬거든요. 죄송합니다.
아, 예, 뭐 그러세요.
예. 프랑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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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프랑스와?
프랑스와? 프랑스와?
인사해, 언니야. 안녕하세요.
아.
아, 여기 앉아있어? 응. 앉아있어. 언니 예쁘지? <laughs> 여기 프랑스와 물 한 잔만 갖다 주세요.
프랑스와! 프랑스와! 너무 오랜만이에요. 너무 오랜만이에요.